안녕하세요, 어르신 여러분. 저는 박민수입니다. 저는 어르신 여러분께서 보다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를 보내실 수 있도록 돕는 일에 오랫동안 힘써왔습니다. 나이가 들어간다는 것은 참 많은 변화를 경험하는 과정이지요. 수년 동안 우리는 젊음과 활력을 유지하는 비결이 바로 걷기라고 들어왔습니다. 간단하고 쉬우면서도 몸매를 유지하고 심장 건강을 증진하며 기분 전환까지 시켜준다고 칭찬받아왔죠. 네, 걷기는 분명 좋은 운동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흔히 듣는 이야기가 특히 칠십 세를 넘으신 어르신들의 몸 상태와는 조금 다를 수 있다는 점을 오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은 자연스럽게 변합니다. 예전만큼 기력이 넘치지 않고 운동에 대해서도 다르게 생각해야 할 필요가 생깁니다. 이제는 단순히 몇 걸음을 걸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지금 우리 몸에 맞는 방식으로 움직이고 기분 좋게 운동하며 에너지를 현명하게 사용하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잠깐 계속 진행하기 전에 만약 이 영상 글, 아, 이 도움이 되고 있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좋아요는 제가 이렇게 건강한 노년을 위한 중요한 정보들을 계속 전해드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알림벨도 설정하셔서 앞으로 올라올 유익한 정보들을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이 내용이 마음에 드신다면 댓글로 숫자 일을, 마음에 들지 않으셨다면 연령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을 바탕으로 더 좋은 내용을 만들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걷기를 덜 하는 것이 더 좋을 수 있는 이유. 걷기는 분명 좋은 운동이지만 과도한 걷기는 오히려 어르신들에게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관절이 약해지고 관절염 같은 질환에 더 취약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보도블록이나 포장도로 위를 오래 걷는 것은 이러한 문제를 악화시켜 통증과 불편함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균형 감각과 반사신경도 예전 같지 않아서 장시간 걷기는 낙상의 위험을 높일 수 있는데 이는 어르신들에게 매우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 시기에는 에너지를 보존하고 신체 활동을 현명하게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몇 시간씩 걷는데 시간을 쏟기보다 어르신들은 에너지 투자 대비 더 큰 효과를 얻을 수 있는 활동에서 더 많은 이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대안 운동들은 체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걷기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는 부분들을 보완하여 전반적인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 활동들은 근력 강화, 유연성 증진, 균형 감각 향상, 정신 건강 증진에 도움을 주며 이는 나이가 들어도 독립적이고 건강하게 지내는 데 필수적입니다. 일. 근력 운동. 근력 운동은 근육량을 유지하고 키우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근육은 특히 나이가 들면서 건강과 자립성을 유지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튼튼한 근육은 어르신들에게 정말 위험할 수 있는 낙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하여 체중 관리를 더 쉽게 만들어줍니다. 근력 운동은 뼈를 튼튼하게 유지하여 골절 위험을 줄이고 매일 안전하게 이동하는 데 필수적인 자세와 균형 감각을 개선합니다. 근력 운동을 시작한다고 해서 무거운 기구를 들거나 아주 힘든 운동을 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루기 쉬운 가벼운 운동부터 시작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예를 들어 저항밴드나 가벼운 아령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는 부상 위험을 낮추면서 부드러운 저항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도구들을 이용해 다양한 근육 그룹을 운동시켜 균형 잡힌 근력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습니다. 점차 힘이 세지면 천천히 무게나 저항을 늘릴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점진적인 증가는 근육을 계속 만들고 근력 운동의 지속적인 이점을 얻는 데 중요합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근육이 늘어나는 것을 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다른 면에서도 더 좋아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근력 운동의 이점은 단순히 신체적으로 강해지는 것을 훨씬 뛰어넘습니다. 균형 감각이 좋아지면 낙상 위험이 줄어들고 튼튼한 뼈는 골다공증과 골절로부터 보호해줍니다. 에너지 증가는 또 다른 큰 장점으로 활동적으로 지내고 삶을 더 즐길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리고 스스로 강해지는 것을 보면서 자신감이 크게 향상되고 자신에 대해 더 긍정적으로 느끼게 되어 정신 건강이 좋아지고 삶에 대한 긍정적인 시각을 갖게 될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생활에 근력 운동을 추가하는 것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자립성과 전반적인 건강을 지원하는 강력한 방법이며 삶의 모든 영역에서 활동적이고 자신감 있으며 유능하게 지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균형 운동. 균형 운동은 특히 나이가 들면서 자세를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낙상을 예방하며 오랫동안 활동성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이러한 운동은 우리가 균형을 잡고 서 있는 데 필요한 근육을 강화하고 협응력을 향상시키는 데 중점을 둡니다. 간단하게 시작하는 방법은 한 발로 서기를 연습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튼튼한 의자나 조리대를 잡고 지지하세요. 점차 힘이 세지고 자신감이 생기면 처음에는 몇 초 동안만 한 발을 땅에서 들어보세요.
천천히 한 발로 서 있는 시간을 늘립니다. 더 도전할 준비가 되면 지지대에서 손을 떼거나 눈을 잠시 감아 균형 감각을 시험해 보세요. 이런 기본 운동에 익숙해지면 태극권이나 요가와 같은 더 고급 균형 훈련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고대 중국 무술인 태극권은 느리고 흐르는 듯한 움직임을 사용하여 균형 감각을 향상시키고 긴장을 풀며 정신 집중력을 높여줍니다. 다양한 자세와 스트레칭이 있는 요가는 유연성, 협응력, 신체 인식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되며 이 모든 것이 더 나은 균형 감각에 기여합니다. 균형 운동의 이점은 단순히 낙상을 예방하는 것 이상입니다. 균형 감각이 좋아지면 자세가 개선되고 일상 활동에 대한 자신감이 높아지며 더 큰 자립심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운동은 또한 신체에 대한 인식을 높여주어 어떻게 움직이고 몸이 어떻게 느껴지는지 알아차리는 데 도움을 주며 이는 부상을 피하는 데 정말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생활에 균형 운동을 포함시키는 것은 장기적인 건강과 활동성에 투자하는 것이며 나이가 들어도 자유롭고 안전하게 계속 움직일 수 있도록 보장합니다. 혹시 아직 이 글을 읽고 계시고 이 내용들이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댓글에 일이라고 남겨주셔서 저에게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삼. 유연성 및 가동 범위 운동. 유연성과 가동 범위를 유지하는 것은 특히 나이가 들면서 전반적인 신체 건강에 핵심적입니다. 유연성 운동은 근육을 유연하게 유지하고 뻣뻣함을 예방하며 관절의 가동성을 유지하여 일상생활에서 쉽게 움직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규칙적인 스트레칭 없이는 근육이 경직되어 이동성이 떨어지고 자세가 나빠지며 부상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부드러운 스트레칭과 같은 유연성 운동을 하는 것이 이를 극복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팔을 머리 위로 뻗거나 옆으로 몸을 기울여 몸통을 스트레칭하거나 천천히 몸을 숙여 발끝에 손을 대려는 등의 간단한 움직임은 쉽게 일상생활의 일부가 될 수 있습니다. 특별한 장비가 필요 없으며 거의 어디서나 할 수 있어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스트레칭의 이점은 상당합니다. 근육과 힘줄을 더 길고 탄력 있게 만들어 전반적인 이동성을 향상시켜 더 자유롭고 쉽게 움직일 수 있게 해줍니다. 이는 갑작스럽거나 어색한 움직임으로 인한 부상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유연성 운동은 특히 등, 목, 어깨와 같이 뻣뻣해지기 쉬운 부위의 통증 완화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개선된 자세는 또 다른 중요한 이점입니다. 유연성이 향상됨에 따라 근육이 골격을 더 잘 지지하여 자연스럽고 건강한 자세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는 자세 문제의 위험을 줄일 뿐만 아니라 더 자신감 있고 꼿꼿한 모습으로 보이게 도와줍니다. 또한 스트레칭 운동은 긴장을 풀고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스트레칭 행위는 근육의 긴장을 푸는 데 도움이 되어 몸과 마음 모두를 진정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완 효과는 아침에 스트레칭하여 차분하게 하루를 시작하거나 저녁 루틴의 일부로 더 나은 수면을 돕는 데 특히 유용할 수 있습니다. 일상생활에 유연성 및 가동 범위 운동을 추가하는 것은 전반적인 웰빙을 향상시키는 간단하지만 강력한 방법입니다. 신체 건강을 개선하거나 통증을 완화하거나 단순히 몇 분간의 휴식을 즐기고 싶을 때 이러한 운동은 더 건강하고 활동적인 삶을 사는데 도움이 되는 많은 이점을 제공합니다. 사. 마음 챙김 움직임. 마음과 몸의 연결에 초점을 맞춘 마음 챙김 움직임 활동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기분을 좋게 하며 전반적인 웰빙을 향상시키는 훌륭한 방법입니다. 태극권, 요가 또는 기공과 같은 수련은 신체 건강을 향상시킬 뿐만 아니라 내면의 평화와 정신적 명료함을 찾는 데 도움이 됩니다. 호흡에 집중하고 마음 챙김으로 움직임으로써 깊은 이완 상태에 도달할 수 있으며 이는 신체의 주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크게 낮출 수 있습니다. 이러한 스트레스 감소는 더 나은 수면으로 이어져 몸이 더 효과적으로 쉬고 회복할 수 있게 합니다. 이러한 활동에 정기적으로 참여하면 집중력과 정신 집중력도 향상되어 명확하고 차분한 마음으로 일상적인 어려움을 더 쉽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수련은 감정을 더 잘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되어 삶의 기복에 더 탄력 있고 침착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종종 움직이는 명상이라고 불리는 태극권은 느리고 신중한 움직임과 깊은 호흡을 포함하여 마음과 몸을 조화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양한 자세와 호흡 기술을 갖춘 요가는 건강에 대한 전체적인 접근 방식을 제공하여 유연성, 근력 및 정신적 평화를 향상시킵니다. 고대 중국 수련법인 기공은 부드러운 움직임, 호흡 조절 및 명상을 결합하여 몸 전체의 에너지, 기 흐름을 촉진하며 이는 활력을 높이고 질병을 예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마음 챙김 움직임, 수련 중 하나를 일상에 추가하면 더 균형 잡히고 평화로우며 만족스러운 삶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더 많이 수련함에 따라 신체 건강이 향상될 뿐만 아니라 정서적, 영적 웰빙도 번창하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줄이거나 더 잘 자거나 집중력을 향상시키거나 단순히 더 많은 내면의 평화를 찾고 싶을 때 마음챙김 움직임은 이러한 목표 등을 달성할 수 있는 길을 제공합니다. 이. 수중운동. 수중운동은 물의 특별한 특성을 이용하여 충격은 적지만 매우 효과적인 운동을 제공하는 물 기반 활동에 관한 것입니다. 수중 걷기, 아쿠아 에어로빅, 수영 등 어떤 활동이든 이러한 운동은 지역사회 수영장이나 전문 수중운동센터에서 즐길 수 있는 많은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합니다. 낮은 충격. 수중운동은 충격이 적은 것으로 유명합니다. 물의 부력은 몸을 지지하여 육상운동에 비해 관절과 근육에 가해지는 스트레스를 크게 줄여줍니다. 이는 관절 문제, 관절염이 있거나 부상에서 회복 중인 사람들에게 완벽합니다. 물의 저항은 효과적인 근력 강화와 심장 건강 개선을 가능하게 하면서도 부상 위험을 최소화하는 안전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심혈관 건강 증진. 물 기반 활동은 심장 건강을 증진하는 데 탁월합니다. 수영, 수중 걷기, 아쿠아 에어로빅은 모두 심박수를 높여 심혈관 지구력을 향상시킵니다. 물의 저항은 심장이 혈액을 펌프질하기 위해 더 열심히 일하게 만들어 순환과 전반적인 심장 기능을 개선합니다. 규칙적인 수중 운동은 혈압을 낮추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며 심장 질환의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유연성 및 가동 범위 증가. 물의 독특한 특성은 유연성과 가동 범위를 늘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물의 저항은 근육의 부드러운 스트레칭과 강화를 가능하게 합니다. 특히 아쿠아 에어로빅에는 관절 가동성과 근육 탄력성을 향상시키는 많은 스트레칭 및 유연성 운동이 포함됩니다. 이는 물의 지지력이 스트레칭과 움직임을 더 쉽고 편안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어르신이나 뻣뻣함이 있는 모든 사람에게 특히 유용합니다. 관절 통증 감소. 많은 사람들에게 관절 통증은 규칙적인 운동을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수중 운동은 물의 부력이 몸을 완충하고 관절에 미치는 영향을 줄여주기 때문에 관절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이로 인해 육상에서는 너무 고통스러울 수 있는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부드러운 저항은 또한 관절 주변 근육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되어 장기적인 통증 완화와 더 나은 관절 기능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기분 향상 및 정신건강상의 이점. 수중운동의 정신건강상의 이점은 상당합니다. 신체 활동과 결합된 물의 진정 효과는 스트레스와 불안을 줄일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물속에서 운동하면 더 편안하고 기분이 좋아진다고 느낍니다. 물의 차분한 특성은 전반적인 기분을 개선하고 웰빙 감각을 제공하며 더 나은 수면을 돕습니다. 규칙적인 수중 운동은 또한 우울증과 불안 증상을 퇴치하는 데 도움이 되어 정신 건강에 대한 전체적인 접근 방식을 제공합니다. 다양성 및 접근성. 수중 운동은 다양한 체력 수준과 선호도에 맞는 광범위한 활동을 포함합니다. 수중 걷기는 심장 건강과 다리 근력을 향상시키는 간단한 운동입니다. 아쿠아 에어로빅 수업은 특정 근육 그룹을 단련하고 강화하도록 설계된 운동을 할 수 있는 구조화된 환경을 제공합니다. 수영은 지구력, 근력 및 유연성을 향상시키는 전신 운동입니다. 이러한 활동은 개인의 체력 수준에 맞게 조정될 수 있어 광범위한 사람들이 수중 운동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수중 운동은 더 나은 심장 건강, 증가된 유연성, 감소된 관절 통증 및 개선된 기분을 포함한 많은 이점을 제공합니다. 물 기반 활동의 낮은 충격 특성은 모든 연령과 체력 수준의 사람들에게 이상적이며 전반적인 건강과 웰빙을 유지하고 개선하는 다양하고 효과적인 방법을 제공합니다. 아직 이 글을 읽고 계시고 이 교훈들이 유용하다고 생각되시면 아래에 do라고 댓글을 남겨 여전히 함께하고 계심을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에 감사드립니다. 운동 프로그램 시작 시 주요 고려사항. 새로운 운동 프로그램을 시작하기 전에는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는 선택한 활동이 특정 건강 상태와 필요에 맞는지 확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의사는 가지고 있을 수 있는 의학적 문제나 제한사항을 고려하여 어떤 운동이 안전하고 도움이 되는지에 대한 조언을 해줄 수 있습니다. 운동을 시작할 때는 몸의 소리에 귀 기울이세요. 통증이나 불편함을 느끼면 활동을 중단하고 휴식을 취하세요. 통증을 무시하면 부상으로 이어지거나 기존 문제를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장기적으로 건강하고 건강하게 지내려면 몸의 소리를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진정으로 즐기는 활동을 선택하세요. 이렇게 하면 운동 루틴을 꾸준히 실천하려는 동기가 훨씬 더 강해질 것입니다. 하고 있는 일에서 즐거움을 찾으면 계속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운동을 삶의 규칙적인 부분으로 만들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즐거움은 또한 신체 건강에 대한 더 긍정적인 태도로 이어집니다. 운동 루틴의 다양성을 더하면 지루함을 예방하고 흥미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양한 근육 그룹을 운동하고 유산소 운동, 근력 운동, 유연성 운동과 같은 다양한 유형의 활동을 포함함으로써 균형 잡히고 효과적인 운동 계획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양성은 또한 건강의 다양한 측면을 다루는 데 도움이 되며 루틴을 신선하고 매력적으로 유지합니다. 또한 활동에 적합한 신발과 옷을 착용하세요. 적절한 장비는 부상을 예방하고 운동하는 동안 편안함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좋은 신발은 지지력과 쿠션감을 제공하며 편안한 옷은 자유롭게 움직이고 시원하게 지낼 수 있게 해줍니다. 운동 공간이 안전한지 확인하세요. 사고나 부상을 유발할 수 있는 위험 요소가 없는지 확인하세요. 안전하고 잘 관리된 환경은 운동 경험을 더욱 즐겁고 효과적으로 만듭니다. 근력, 균형, 유연성, 마음 챙김 움직임, 그리고 수중 운동에 집중하는 것은 칠십 대 이후에도 충만하고 활동적인 삶을 즐기는 능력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단순히 운동량보다는 움직임의 질과 그 움직임이 여러분에게 어떤 느낌을 주는지가 더 중요합니다. 이러한 요소들에 집중함으로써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건강과 활력을 지원하는 균형 잡힌 피트니스 접근 방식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글이 칠십 세 이후의 질 높은 움직임과 운동 선택의 중요성에 대한 귀중한 통찰력을 제공했기를 바랍니다. 나이가 들면서 운동에 대해 알게 된 가장 놀라운 점은 무엇이었나요? 아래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듣고 싶습니다. 오늘의 귀중한 교훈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매일 먼 거리를 걸으려고 애쓸 필요는 없습니다. 대신 일주일에 다양한 움직임을 통합하는 데 집중하세요. 약간의 근력 운동, 약간의 균형 운동, 부드러운 스트레칭, 어쩌면 수영장에서 보내는 시간까지도요. 단순히 걸음수를 세는 것보다 균형 잡힌 움직임 식단을 만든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 접근 방식은 관절에 더 친절하고 정신적으로 더 흥미로우며 궁극적으로 노년기를 즐기면서 활력과 독립성을 유지하는 데 더 효과적입니다. 이 글이 도움이 될 만한 친구나 가족분들과 공유해 주시고 건강한 노화에 대한 더 많은 팁과 지침을 위해 저희 채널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